택배산업은 상품과 물품을 고객이 원하는 장소로 신속하고 안전하게 배송하는 물류 서비스 산업입니다. 인터넷 쇼핑과 전자상거래 시장의 성장으로 인해 최근 몇 년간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생활 필수 서비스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일. 택배산업의 개요. 택배산업은 물류 서비스의 한 분야로 고객이 원하는 장소, 가정, 회사, 특정 장소로 물품을 배달하는 것을 기본으로 합니다. 일반적으로 온라인 쇼핑몰, 기업, 개인 등이 이용하며 소형 화물 위주의 배송이 이루어집니다. 택배산업의 주요 과정. 상품 접수. 고객, 기업 또는 개인이 택배사의 물품을 접수합니다. 집하수거. 택배기사가 고객의 물품을 수거하여 물류센터로 이동합니다. 분류 및 허브 허브 이동. 대형 물류센터에서 지역별로 분류한 후 허브터미널을 거쳐 목적지 지역으로 이동합니다. 배송지역 도착. 목적지에 가까운 물류센터에서 다시 세부 분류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최종 배송. 배송기사가 최종 목적지 고객 주소로 배달합니다. 삼. 택배산업의 주요 기업. 대한민국 주요 택배사. 씨제이대한통운 국내 점유율 일 위, 자동화 물류 시스템 구축. 한진택배 전통적인 물류 강자, 항공해상 물류 강점. 롯데택배 전국 물류망 보유, 유통과 연계된 강점. 우체국 택배 공공서비스 성격이 강하며 군부대 배송 가능. 쿠팡 로켓 배송 자체 물류망 쿠팡 풀필먼트 운영, 빠른 배송 서비스. 사. 택배 산업의 트렌드. 빠른 배송 퀵커머스 당일 배송, 새벽 배송, 일시간 배송 서비스 증가. Fulfillment 서비스 물류센터에서 보관 포장 배송까지 원스톱 처리. 친환경 물류 전기차 수소차 도입, 친환경 포장재 사용 증가. 스마트 물류기술 에이아이, 로봇, 드론 배송 등 자동화 시스템 도입. 오. 택배 산업의 문제점과 과제. 과로 문제. 택배기사들의 장시간 노동 및 열악한 근무 환경. 배송 지연 물량 급증 시 배송 속도 저하 문제. 가격 경쟁 심화 낮은 운임 구조로 인한 서비스 질 저하 우려. 환경 문제 포장재 사용 증가 및 탄소 배출 문제. 택배 산업은 현대생활에서 필수적인 서비스로 자리 잡았으며 기술 발전과 함께 더욱 진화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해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